또 안 되지? 시작이 안 되나? 하고 있는데? 알 수가 없는 유튜브의 세계야. 이상하네. 왜 또 안 뜨냐? 아유. 그러게. 왜 안 뜰까요? 음, 됐다. 세상에서 제일 좋은 오늘은 아주라는 차호를 쓰고 있습니다. 이 뒤에 각이 너무 예쁘죠? 글자 각이. 깨달을 오. 여기는 이제 각이 없죠. 전수공으로 만든 차호라 단순하게 만들어져 있죠. 이제 전수공으로 만들려면은 이게 이제 틀을 대고 만드는 게 아니라 많이 두들겨야만 균형과 예, 원형이 맞잖아요. 조형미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전수공 차호들이 많이 두들겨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차호 안에 이제 기공이 굉장히 균일해지고 이제 표면적이 골고루 분포하게 되고, 그다음에 좀 이렇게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지그재그 구조 있잖아요. 판상 구조가 좀 더 원활해지고 그런 이제 차호여서 저희가 전수공 차호들을 좋아하죠. 반수공이라고 해서 뭐 문제가 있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이제 틀을 대고 몸을 이제 그 조형을 만들기 때문에 반수공은 아무래도 이제 생산 속도가 빨라진 만큼 두들기는 횟수가 이제 좀 줄어드는 거 아니냐. 근데 두들기는 횟수만 충분히 확보가 되면 반수공이라고 해서 뭐 문제가 되는 건 아니에요. 이제 그렇다는 거고요. 이제 오늘 이제 차와 관련해서 이제 자사가 갖고 있는 뭐 그 어떤 차 맛을 잘 내는 뭐 판상 구조, 그 기공 구조라든가 그런 것 외에 <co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갑자기 콧물이 나죠. 그 좀 독특한 성질이 있어요. 요 저 잔, 청회니 잔인데요. 이류가 굉장히 좋습니다. 뭐 차오, 그러니까 찻잔의 형태는 정말 단순 무식, 뭐 어떻게 보면은 미니멀한 아름다움이 있다고도 얘기할 수 있고 너무 단순하다고 그렇게 할 수도 있는데, 이 찻잔에 차를 넣으면 차탕이 엄청 섬세해지고 부드러워지고 미세해지면서 흡수도가 확 올라갑니다. 섬세해지다 보니까 차향이라든가 그런 것들은 조금 약해진다 그런 느낌이 있는데, 에, 맛은 좀 더 편해지고 부드러워지고요. 몸의 흡수도가 확 올라가기 때문에 이거 집에 반드시 하나 정도는 가지고 계시면서 좀 몸이 안 좋으실 때는 일반적인 찻잔 쓰시기보단 요 잔에 드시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권해드린 잔인데, 근데 보시면 뭐 얘가 뭐 찻대가 이제 껴서 뭐 차탕 안에 들어있는 기름을 좀 더 용해를 원활하게 해가지고 차 맛이 좀 부드러워진다든가 향이 좀 더 살아난다든가 그런 작용 뭐 그런 거 없이, 그 다음에 두들겨서 판상구조 만든다, 기공이 지그재그 구조로 나온다, 그런 독특한 그 형태가 되기 때문에 차향과 맛이 좋아진다, 뭐 그런 거 아니더라도 얘는 사실 뭐 이렇게 만드는데 얼마나 두들기겠어요. 어, 틀에다 대고 찍는다고 봐야겠죠. 근데 자사가 갖고 있는 그냥 특수한 성질 때문에 차탕이 맑고 섬세해지고 부드러워지는 거죠. 그래서 좋은 자사가 갖고 있는 힘은 우리가 이제 분명히 뭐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뭔가가 있을 겁니다. 근데 제가 모르는 거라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데, 것일 수도 있는데 뭔가 좀 다른 게 있어요. 그래서 참 이거 뭐라고 설명하기 어려운데, 그걸 근데 사람이 감지를 해요. 어떤 분은 이제 눈이 좋으셔서 보는 것만으로도 알기도 하고, 어떤 분은 손이 좋으셔서 그렇게 쓰다듬으면서 그 감촉으로 알기도 하고, 대부분의 분들은 차 맛을 보면 알죠. 맛있게 우려지니까. 그런 이제 뭐랄까 인간의 능력이 참 무한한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많이 갖고 계신 분이 이제 저 같은 이런 거 물건을 판매용으로 취급하는 입장에서는 좋은 물건을 이렇게 적기에 잘 구해오는 게 저희들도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능력이 탁월하신 분들이 좀 부럽죠.
뭐 저도 뭐 완전히 없다라고는 말을 못 하겠는데, 그래서 내가 그러면 남들보다 뛰어나냐? 그거는 자신이 없습니다. 근데 대부분의 분들이 다 갖고 있어요. 한국인이라 갖고 있는 건지 아니면은 인간이면 당연히 갖고 있는 건지 그거는 저도 모르겠지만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음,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오늘은 이제 만전노산차 우리고 있어요. 오늘은 이렇게 뭐 가격표도 좀 보여드리고, 가격표 보이시나요? 이제 지금 어, 안 보이네 잘. 십삼만 원인데 백 그램에 십오만 원으로 이월 달부터 올라가죠. 근데 이게 만전 지역 차고 굉장히 찻잎을 햇볕에 잘 말렸다. 그러다가 암반의 맛도 뭐 풍부하다. 그 약성이 좋다. 그런 뜻인데 맛이 약간 비려요. 이게 그 그래서 아직 저희가 적극적으로 밀고 있지 못한데 차만, 차는 좋은 거는 확실한 것 같고, 참 이게 또 이제 차 가격이 오른다면 막 말도 못하게 맛있어질 수도 있고 그래가지고 고민 중입니다. 저도 좀 많이 사서 사재기를 해놔야 되나. <laughs> 돈은 없고. <laughs> 어제 뭐 국회에서 어 누가 뭐 국회의원이 윤, 윤석열 대통령한테 국정고조 기조를 바꾸라고 그랬다가 끌려나갔다고 그러잖아요. 저 같았으면은 진짜 돌덩이를 하나 던져가지고 머리통 깨버렸습니다. 아이고 정말 빨리 좀 정신 차리고 경제 좀 해야지. 맨날 무슨 말도 안 되는 헛소리라고 앉아있고. 아유 진짜 답답합니다 우리 대통령. 큰일이에요 큰일. 경기가 어려워서. <laughs> 근데 이렇게 차를 마시면 또 이게 경기가 어려운 게 이렇게 다 사라지고 그냥 아이고 좋다 그러고 있으니 참 차의 힘이란 게 참 대단하긴 하네요. 음, 그 생각해보면 이게 사실 약간 비린 맛이라고 한 거는 이제 신맛 계열의 맛이고요. 음, 예, 그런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일광공주가 좋다고 그러는데 왜 신맛 계열의 맛이 많을까? 신맛 계열의 맛이 많은 거는 이제 비가 많이 왔거나 그런 때거든요. 근데 일광 건조가 우수하다. 그러면 뭐 찻잎이 자랄 때도 그렇고 찻잎을 말릴 때도 그렇고 햇빛이 좋았다는 건데 비가 안 왔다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아, 이게 산차긴 한데 숙차를 만들려다가 어, 찻잎을 모차를, 숙차용 모차를 만들다가 약간 덜 그 뭐, 뭐 간단하게 하면 찌는 과정이죠. 온도와 습도 조절에 약간 미스가 생겨서 어, 산화도가 충분하게 나오지 않으니까 덜 삶은 생쌀 같은 느낌이 생긴 거죠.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찍지 않고 산차로 만들었나 생각이 들기도 하고, 원인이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음, 차가 마셔보면 어, 머리가 시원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구십이 년이니까 삼십 년 된 차잖아요. 삼십 년 됐는데 이 정도면 충분한 산화도를 가졌을 만한 이제 차인 거죠. 그러니까 약간 심장을 활성화시키면서 약간 위로. 보이차는 기본적으로 내리는 기운을 갖고 있는 차지만, 음, 그 안에서도 어, 어떤 이랄까 뭐 이렇게 미세하게는 좀 차이를 둘 수 있거든요. 근데 약간 머리 쪽으로 이렇게 작용하는 그런 느낌이 좀 있는 차라고 볼 수도 있겠어요. 참 뭐라고 말을 하기가 좀 애매모호한 그런 차입니다. 근데 이렇게 약간 비린 맛이 나는 차들이 또 위장이 안 좋으신 분들이 또 뭐라 그럴까 굉장히 좋아라 하시더라고요. 위장이 안 좋으신 분들이 먹으면 굉장히 달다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러니까 이게 참 차 맛이라는 게 사람마다 다 다르고, 그리고 정말 자기한테 필요한 차가 맛있게 느껴지더라를 이제 우리가 그거, 그런 걸 통해서 저도 경험을 했고 배우게 됐는데, 제 입맛이 다가 아니라는 거죠. 내 몸의 특수성 때문에 정말 맛있는 차인데도 맛없게 느껴지기도 하고, 일반적으로는 저기 뭘까 높은 점수를 줄 수 없는 맛임에도 불구하고 나한테는 너무나 달고 부드럽게 느껴지기도 하고, 근데 내 몸이라는 게 뭐 항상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잖아요. 왔다 갔다 하잖아요. 물론 이제 체질적으로 항상 그 그쪽 부위가 약하신 분들도 있는데, 태생적으로라든가 아니면 후천적으로라도 그런 분들도 있을 수 있지만, 뭐 대개는 뭐 다 정상이라고 보고 평균적으로 내일 매일매일 아니면 어제 먹은 거에 따라서 장기들이 아니면 근육들이 뭐 조금씩 조금씩 다른 부하를 느끼게 되고, 그게 그 부하가 과부하가 됐을 때 이제 그 부위에서 그 부분에서 좀 뭔가 이렇게 좀 아쉬움을 아쉬운 상태가 되잖아요. 근데 차가 다 맛이 다르게 나오는 거죠. 심지어 기압에 의해서도 차 맛이 다르게 느껴집니다. 그거는 기압에 의해서 차가 달라지는 게 아니고 내 몸이 바뀌기 때문입니다.
저기압일 때 몸이 좀 붓겠죠? 내가 일 기압일 때 내 몸이 뭐 예를 들어서 평균 사이즈라면 영 점 구 기압, 저기압이잖아요. 그때는 좀 커지겠죠? 풍선 부풀듯이. 일 점 일 기압, 그럼 내가 좀, 좀 단단해지게 좀 수축이 되고 그러겠죠. 거기에 맞춰서 뭐 제가 심장 출력이 조절되는 건 아닐 테니까 그런 이제 생각들을 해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자사의 어떤 특징이 어떤 것인가, 이 저 청인이잔 말씀을 좀 드려봤고, 그다음에 전수공 차호가 갖고 있는, 왜 전수공 차호가 좋다고 저희들이 평가하는지, 그래서 그 평가되는 이유를 알면 반수공 차호도 꼭 우리가 멀리할 필요가 없다. 전수공 차호보다는 반수공 차호가 생산량이 많습니다. 아무래도 틀에 대고 두들기니까 더 모양도 예쁘게 만들어지기도 하고요. 그리고 가, 그래서 많이 생산되니까 또 가격도 좋습니다. 음, 같은 작가가 만들더라도 그런 것들. 그다음에 이제 만전노산차의 어떤 약간 새콤하기보다는 약간 비린 맛에 가까운 신맛 계열의 그 맛에 대한 좀 고민, 그런 말씀을 좀 한번 드려봤네요. 음. 아, 오늘도 이렇게 금요일이죠? 음, 내일, 내일까지 좀 따뜻하다는데 다음 주에 춥다는데 어쨌든 주말 좀 금요일 오후부터 주말이죠. 이제 옛날 예전과는 다르게 저는 이제 토요일 날도 오전 근무하는 세대였으니까 아직도 좀 토요일 날부터만 주말이라는 느낌이 좀 강한데 지금은 이제 금요일 저녁부터 주말이죠. 그래서 잘 갈무리 하시고 한 주 즐거운 저 주말 보내시고요. 일월도 벌써 이제 하순으로 접어듭니다. 세월은 참 빠르고 참 좋은 거 하나는 겨울이 지나가고 있다는 거죠. 그래도 올겨울은 너무 혹독하지 않아서 좋네요. 자, 오늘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음, 여력이 되면 토요일, 일요일도 이렇게 라이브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